오늘도 하나님의 모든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 많은 고생을 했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약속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고향 땅을 떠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서 자신의 모든 과거와 결별했던 사람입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낯선 땅, 가나안 땅으로 떠난 사람인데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이미 많은 것을 목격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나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오랫동안 아브라함은 축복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기 어려울 만큼 힘든 삶의 여정을 거쳐갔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었던 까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13절에 나타나는데요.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입니다. 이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계약의 개념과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데요. 요즘 텔레비전 뉴스에서 이제 부동산 계약 같은 것들이 핫하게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건물에 대한 계약금으로 1,000만 원을 입금하고 나서 건물이 용도 변경될 것이다라는 말을 믿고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구청에 알고 보니까 계약이 이제 용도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1,000만 원을 다시 돌려달라고 하는 소송을 낸 것이 최근에 뉴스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계약금은 이제 파기하는 쪽에서 이제 변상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것이 이제 부동산의 관례였습니다. 이렇게 세상 속의 계약은 쌍방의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 손을 잡고 어느 한쪽이 그 손을 놓으면 계약이 깨어지는 것이 이제 세상 속의 계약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 속에 나타나는 언약의 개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계약이나 약속과는 조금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이 계약을 온전히 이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되더라도 다른 한쪽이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붙잡고 있으면 효력이 발생하는 그런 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이 되는데요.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방탕하게 살고 우리가 십계명을 어기면서 살아가고 하나님을 모르는 척 오늘을 살아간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시면 여전히 그 약속은 살아있고 우리에게 유효한 것이 바로 성경 속에 나타나는 언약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은 율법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것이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 바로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서 오늘을 살아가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며 음행을 저지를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모두가 포로로 사로잡혀가서 낯선 바벨론 땅에서 살아갈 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이 수없이 그 계약을 파기하고 포기하고 그 손을 놓을지라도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며 우리와 맺은 약속을 변함없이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그리고 율법 앞에서 실패하고 죄를 범하고 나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아주 당연한 계명조차도 그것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지키려고 하면 너무나 무겁게 느껴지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새벽 기도를 지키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빠짐없이 참석하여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세상 속에서 우리는 연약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직장 내에서 일어나는 잘못들에 우리는 눈 감게 되고 고작 주차하는 문제 때문에 이웃과 싸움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주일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 같은데 월요일만 되면 그 은혜가 어디로 가고 사라지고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아주 단순한 계명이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지켜지기가 힘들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계명을 지키지 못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바로, 바로 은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다. 자격 없는 저 같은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천국에 전혀 합당하지 않은 우리를 찾으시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세관에 앉아 조롱받고 있던 세리 마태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우리는 구원받았으며 우리는 천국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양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가 그 가운데서 풍성히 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를 맛보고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살아가는 참빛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서 염려함으로 걱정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을까 염려하는 것을 그만 멈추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은혜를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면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홍해를 갈라 건너게 하시며 죄인인 우리를 불러 의인으로 삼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오늘을 살아가는 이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믿는 그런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내년 이맘때에 내가 아들을 얻을 것이다 라는 예언을 듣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약속받았을 때 아브라함은 흘려듣거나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19절을 보시면 그가 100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늦었다라는 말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1절 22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산을 들어 바다로 옮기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의 능력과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불가능하거나 이미 늦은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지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만 않는다면 마침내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딸은 주님께 기도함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은 없으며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로 여겨진다라고 오늘 본문 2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율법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진 것을 고백하며 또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약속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요즘 새벽기도 시간에 계속해서 마태복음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20장을 보시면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포도원의 주인이 품꾼을 들여 일하게 하고 제3시와 제6시와 제9시와 제11시에 장터에 나가 놀고 있는 사람들을 품꾼으로 삼아서 포도원에서 일하게 합니다. 하루 일을 다 마치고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었을 때 아침부터 와서 수고했던 품꾼들이 불만을 토로하게 됩니다. 자신들은 아침부터 땀 흘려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11시에 와서 1시간만 일한 사람들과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부당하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몰랐을 때는 그 본문을 읽으면서 품꾼들의 불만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오래 일한 사람, 더 힘들게 일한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순리이고 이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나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서 그 본문을 바라보았을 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침부터 수고로이 힘들게 일했던 품꾼들이 그 안에서 마음껏 누리지 못한 것이 한 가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포도원 안에서 일하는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그것이 더 이상 일이 아니라 수고로움이 아니라 즐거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포도원 안에서 주인과 함께 호흡하며 땀 흘려 일하는 즐거움. 이 즐거움을 품꾼들은 누리지 못한 채 불평하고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 한 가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입니다. 포도원의 품꾼처럼 우리는 인생 가운데 수많은 수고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돌을 골라내야 되기도 하고 잡초를 뽑아내야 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고향과 친척을 떠나 먼 곳으로 떠나 정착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힘이 들어 저절로 탄식 소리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남모르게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되냐며 하나님께 몰래 원망하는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또한 그랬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에 도착했지만 축복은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힘겹고 버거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한 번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를 갈무리하면서 오늘 본문을 세 가지로 요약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 율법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맺고 세상의 상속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은 율법의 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의 능력 때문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십계명을 철저히 지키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상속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속으로 보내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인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를 올라가서 강도처럼 십자가 위에 매달려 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에 눈물 흘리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과 역경을 이겨내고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바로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기쁨, 주님과 함께한다는 기쁨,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즐거움, 이것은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우리로부터 빼앗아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삶은 고단하고 지칠지라도, 세상은 우리를 속이고 빼앗을지라도 주님의 언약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기쁨과 즐거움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그 말씀을 믿고 홍해바다를 건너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가나안 땅을 나아가 정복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아브라함처럼 세상의 상속자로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을 누리며 은혜를 맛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거움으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우리의 발밑에 있는 그 가시밭길, 그리고 고난의 길, 어려움의 길들은 주님의 은혜로 뛰어넘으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 주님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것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피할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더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주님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주님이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을 호흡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나아갑니다. 세상 속에 우리의 적들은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고난을 이겨내고 주님의 십자가를 높이 들고 소리쳐 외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승리를 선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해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인 물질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눈물 흘리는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알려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